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오토컨테이너 막내 이학재라고 하고요. 나이는 현재 스물여섯 살이고요. 사는 곳은 경기도 군포시 산본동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루 일과에 대해서
제일 먼저 하는 게 장비 점검 먼저 진행하고 있고요. 뭐 헤라나 물통 같은 제가 자주 쓰는 공구류들 작업하는데 이상이 없게끔 관리하고 있습니다.
평소에 자동차에 관심이 많으신지,
고등학교를 자동차과로 가서 자동차를 접할 기회가 많아지고 차량이 뭐 어떻게 구동되는지와 뭐 그런 다양한 걸 배우고 만져보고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관심이 가기 시작해서 고등학교 때부터 현재까지 계속 자동차 일을 쭉 하고 있습니다.
혹시 자랑할 만한 업무적 역량이 있을까요?
학교 다니면서 자동차 정비 자격증하고 어, 차체 수리 자격증, 고등학교 졸업하고 기아 오토큐에서 정비를 일 년 정도 배웠습니다. 군대에 입대를 해서 거기서도 이제 차량 수리병으로서 이제 차량 관련된 직무를 수행하고 전역한 다음에 이제 강남에서 세차와 광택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유명한 곳에서 뭐 자동차 튜닝과 정비 같은 튜닝 파츠도 다뤄보다가 썬팅에 오게 됐습니다.
일하면서 기억에 남는 손님이 있을까요?
가장 기억에 남는 분은 오컨드로우 일 등 하신 그 육지티 고객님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가죽 코팅을 제가 엄청 꼼꼼하게 해드렸거든요. <laughs>
요즘 빠져있는 삶의 행복 요소가 있을까요?
썬팅을 실장님들께 배워서 이제 하나씩 배운 걸 하나씩 하나씩 실험을 해보고 있는데 그게 성공할 때마다 엄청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꾸준히 연습도 하고 있고 노력도 하고 있습니다.
틴팅은 뭐뭐다.
저는 자동차 틴팅은 아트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요즘 보면 젊은 분들이 머리색도 화려하게 하고 다니시고 옷 같은 것도 개성 있게 많이 입고 다니시는데 자동차 틴팅도 똑같이 어떤 걸 하냐에 따라서 그 차량의 전반적인 이미지가 달라지기 때문에 예술이라고 생각하고 그 제가 작업을 하는 차를 저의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좋아하는 차나 타보고 싶은 차가 있으신지,
저는 포르쉐를 엄청 좋아해서 구일일 터보를 타고 싶습니다. 뭐 한 번이라도 뭐 운전만이라도 해보고 싶습니다.
틴팅을 배우고 싶은 특별한 계기가 있었나요?
어, 한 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계속 있었는데 더 늦기 전에 해보자 하고 결심을 하고 오토컨테이너에 들어와서 틴팅을 배우게 됐습니다.
실제로 해보시니까 어떠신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어렵고 까다롭고 저희 실장님들께서 차량 하나에 얼마나 많은 집중과 노력을 하시는지 알았습니다.
오 년 뒤의 나의 모습은?
어, 오 년 뒤에 저의 모습은 새 차가 나오든 뭐 어떤 차, 어려운 차든 최고의 퀄리티로 고객님에게 만족을 시킬 수 있는 틴터가 될 것 같습니다.
인생의 최종 목표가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자동차 틴팅을 생각하실 때 저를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오토컨테이너 오시는 고객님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오토컨테이너는 고객님들의 안전하고 즐거운 카 라이프를 위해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기술적 역량을 차에 집중을 해서 고객님들이 최대한 만족하실 수 있게끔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도 좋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차량 이백 대여기 vs 한 달에 차량 열 대여기.
이백 대면 하루에 일곱 대예요.
이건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